Twilight라는 건 뭐냐면 미국 그 영어로 얘기하면 어스름, 밤이 이제 어스름하게 찾아온다는 Twilight. 어, 안녕하세요. 특종김기자가 간다. 오늘 특종김기자 스튜디오에 이공이공 대한민국 최고의 작곡가로 노미네이트 됐던 울엄마의 작곡가 정원수 선생이 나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특종김기자를 찾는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야, 예.
오늘은 이상 여의도 스튜디오에 왔더니 저는 이런 스튜디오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멋있는 스튜디오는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정말 마이크도 큰 마이크에다가 온, 어, 올, 이거, 이게 뭐죠?
아하, 예. 음, 네, 예.
이게 예, 스튜디오 온, 예.
아, 그런 거 소품 만지지 마세요. 예.
에다가 뭐 영상도 좋고 정말 이거 공중파 못지않는 그런, 어, 네, 예,
예. 음. 공중파는 유튜버한테 안 되잖아요. 아, 이런 그 대한민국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았던 노래예요.
네,
예?
예, 정말 참, 야, 여기 정말 기가 막힙니다. 갑자기 제 노래까지 나오네요.
예. 보세요. 예. 옆에 한번 쫙 보시면, 야, 아, 예.
아, 네. 아, 하필이면 또 영상을 이걸 트셨어요. 지금 저 때도 지금 술 한잔 먹고 노래한 것 같은데.
아, 근데 좋아요.
<laughs>
정원수 씨가 부른 울엄마.
네.
이 노래가 그냥 진짜 백이에요, 진짜.
머나먼 내 고향, 우리 어머니 고향, 괜스레 눈물이 나요. 살아 생전 불효한 자식, 그래도 보고 싶어서. <laughs> 네, 오늘 육성으로 불러봤는데 현재 하여튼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야, 참 멋있어요. 아, 예. 우리 정원수 씨가 이 울엄마 때문에 참 불효, 불효 자식들을 많이 그 우리 엄마를 찾게끔 했어요.
네, 네.
근데 보니까 정원수 씨도 뭐 약간 불효자식이던데.
저도 뭐 일,
그 어머니가 나한테 하신 얘기 있어요.
일 년에 뭐 한 뭐 두세 번밖에 못 배우니까 불효자식이죠 뭐.
우리 정원수 작곡가 그 큰딸 정소리 양이 결혼할 때 내가 갔었는데 그 정원수 씨 엄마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아 좋아하더군요.
예. 소리에, 어. 예. <laughs>
아 우리 원수가 울엄마 히트해서 대박 쳤어요 그러면서.
네, 하여튼 실험, 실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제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정원수 씨 솔직한 말로 오늘 정원수 씨 생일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생일 그 파리를 간단하게 했는데, 아, 우리나라가 이게 트로트가 이렇게 발전할 줄은 몰랐잖아요.
네. 그렇죠.
정원수 씨가 보는 트로트의 월드 한번 평가를 좀 해주세요.
네. 트로트의 월드라는 것이 별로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트로트도 우리나라의 젊은 아이돌들이 노래를 불러서 전 세계를 점령하잖아요.
당연하죠.
그런데 이 우리나라의 트로트를 바로 우리나라의 아이돌들이 불러서 에, 아이돌들만의 스타일의 음악으로 만들어서 부르면 똑같이 아이돌 노래들처럼 전 세계를 휩쓸 수 있습니다.
예, 예. 맞아요. 예.
그러면 되는데 지금은 현재는 아무래도 트로트를 나이가 좀 든 가수들 또 중년들이 많이 부르다 보니까 그런 것이지, 이 트로트도 우리 아이돌들이 불러서 히트시키면 지금 우리 아이돌 노래가 전 세계를 뒤덮듯이 똑같을 수, 같을 수 있고요.
음. 예, 예, 예. 맞아요. 예. 아, 근데, 예.
우리 트로트의 멜로디가 특별해서 전 세계 어느, 어느 나라 사람이든 이 노래를 들으면 정말 기가 막힌 노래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자, 우리나라의 아이돌에 종사하시는 기획사 여러분, 그리고 아이돌 가수 여러분들, 우리나라 트로트를 편곡을 잘해서 전 세계에 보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예. 예. 정원수 씨, 지금 이 소녀가, 이거 한번 보세요. 이 어린 소녀가 정서주라고 남진 씨의 우수를 부르는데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아, 정, 정서주 양이네. 예. 예.
맺지 못할 인연이란 생각을 말자.
이걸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나요?
마음의 다짐을 받고 또 받아 한대 번 할래 했지만 어쩔 수 없네.
이 바이브레이션, 어?
잊으려 해도 잊지 못할 그대 모습 그려볼 때 밤비는 끝없이 소리 없이 마음의 들창가에 흘러내린다.
힐러.
이거 어떻게 평가를 해야 돼요?
이 노래, 이 노래는 말이죠. 우리 정서주 양이 지금 중학, 중학생인가요?
예? 예. 예, 중학교 일 학년이요.
어, 이 노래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트로트곡을 힘을, 힘을, 힘을 가장 많이 빼고 부른 가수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음. 남주, 남주 씨 노래 아니야. 어. 예, 예.
아주 소리를 지르지 않고 힘을 빼고 편안하게 굴리는 목소리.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음색이 좋잖아요.
예, 좋아요.
그래서 트로트는 이렇게 힘을 빼고 불러야 되는데 요즘 가수들은 힘을 있는 대로 다 쓰고 악을 지르는 대로 다 쓰고 고함을 지르는 대로 다 지릅니다.
맞아요.
얼핏 보기에는 좋을 것 보이지만 두 번, 세 번을 못 듣습니다.
음.
근데 우리 정서주 양의 노래는 천 번을 들어도 부드럽고 힘이 빠지는, 네, 그래서 트로트 곡은 힘을 빼고 이렇게 굴림이, 울림이 있도록 이렇게 부르는 것이 가장 매력적인 거예요.
맞아요. 아, 어? 팬들이 어마어마해요. 음. 아, 이 친구가.
제가 오늘 지금 와인을 몇 잔 해서 약간 지금 취기가 좀 왔는데도, 네, 이게 지금, 에, 잘, 잘 들리는 거 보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아, 괜찮아요. 예. 아, 그래요. 예. 잘하죠, 노래.
자.